Coming up next.
곧이어 인공지능 학습 데이터의 비밀, 셀렉트스타가 파헤쳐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셀렉트스타 대표 김태영입니다. 좋은 인공지능을 위해서는 높은 품질과 많은 양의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셀렉트스타는 인공지능을 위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가공하는 회사입니다. 인공지능을 더 똑똑하게 만들 수 있는 데이터, 셀렉트스타의 데이터 비법을 소개합니다.
맑은 공기와 비옥한 토지, 그곳에서 채취하는 청정 유기농 데이터. 올해도 역시 인공지능 학습 데이터는 풍년입니다. 고품질 데이터를 위한 셀렉트스타의 운영은 섬세합니다. 고객님을 위한 셀렉트스타의 데이터 가공은 깔끔합니다. 품질 높은 데이터를 위한 셀렉트스타의 검수는 엄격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고품질 인공지능 학습 데이터는 셀렉트스타의 자랑입니다.
고성능 인공지능을 위해서는 정성 가득 재배한 데이터가 필수 중의 필수라고요.
셀렉트스타 데이터로 인공지능을 개발하니 정답도 알아서 처처처 속이 다 후련합니다.
셀렉트스타의 데이터 품질 관리 덕분에 올해 농사가 아주 풍년이에요, 풍년! 하하하하하하.
셀렉트스타는 똑똑한 인공지능을 위한 더 나은 데이터만을 고집합니다.
집에서도 직접 데이터를 기를 수 있는 캐시미션도 있습니다.